네, 반갑습니다. 수요일 아침 백노무사입니다. 최저임금 급여 수준을 확인 부탁드려요 라고 질문을 주셨고요. 같이 한번 근로조건을 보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 5일 근무를 하시네요. 그리고 매주 수요일은 휴무. 그러니까 평일 중에 수요일은 이제 휴무를 하는데, 여기 토요일을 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주 5일 근무라고 하셨어요. 월요일하고 목요일은 이렇게 근무하시고, 화요일하고 금요일은 이렇게 근무하시고, 토요일은 또 다르고 해서 약간 세 가지의 근로시간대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심리치료실 실장으로 일하고자 하는데 최소 얼마의 급여 연봉으로 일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어요. 월급 250이면 괜찮은가요? 라고 하셨고요. 일단 저는 이제 적정 임금은 제가 뭐 말씀드리기는 어렵죠. 적정 임금. 뭐 적정 임금이라고 하면은 이 선생님과 같이 같은 업종, 뭐 심리치료실 실장을 하시는 다른 회사나 이런 병원에 그분들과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이 회사에서의 그런 노동 강도라던가 그런 걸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판단해 드릴 수는 <laughs> 없겠죠. 네. 그래서 저는 최저시급으로 계산한 임금이 얼마 정도인지 이거를 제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요일 날 보시면 21시 퇴근이시고 9시 30분 출근이세요. 이렇게 근무를 하시면 전체 11시간 5분, <clears throat> 11시간 30분을 근무를 하시는 건데, 이 중에서 사실은 휴게 시간을 빼야 돼요. 휴게 시간을 빼야 되는데, 적어주지 않으셨죠. 예, 그래서 보통 우리 점심 1시간을 먹고, 그리고 저녁도 분명히 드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9시까지 근무를 하시니까, 그런데 적어주지 않으셔서 통상의 경우처럼 그냥 제가 계산을 해보면 점심 1시간 그리고 저녁 30분을 빼겠습니다. 그러면 1.5시간을 빼면 네, 하루 10시간을 근무하시는 거예요. 월요일날 하루 10시간. 그 다음에 수요일은 근무 안 하시고 목요일날 똑같이 10시간 근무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화요일날 볼게요. 화요일은 19시에 끝나네요. 그러면 7시에 끝난다는 거죠. 19시에 끝나시고 9.5시간에다가 이때는 그냥 저녁을 안 드신다라고 그냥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저녁을 드실까요? <laughs> 일단은 점심 1시간을 빼면 8.5시간이고요. 만약에 저녁을 또 30분 드신다라고 하면 네, 그냥 빼겠습니다. 그러면 8시간만 근무하시는 거죠. 그래서 월요일하고 목요일보다 2시간을 적게 근무하시는 거예요. 이때는 화요일하고 금요일 이렇게 근무를 하시고, 토요일날 마지막으로 토요일날에는 15시이고요. 그 다음에 좀 일찍 출근을 하세요. 이때는 8.5시간, 그리고 점심은 1시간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5.5시간을 근무하시고 매주 근무를 하시겠죠. 자, 이렇게 되면 전체 몇 시간이 나오나요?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41.5시간이 나오네요. 네, 맞죠? 41.5시간, 2시간, 2시간 빼고, 네. 그래서 40시간보다는 1.5시간을 더 근무하시는 거예요. 1.5시간에 이제 연장 근로가 있으신 건데, 네, 그래서 이분은 일주일에 41.5시간을 근무하세요. 그래서 뒤에 1.5시간은 연장 근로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연장 근로는 연장 근로 개념이 1일 8시간을 초과하거나 일주 40시간을 초과하는 것을 연장 근로라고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 평일에도 이렇게 두 번 연장 근로를 하세요. 원래는 8시간까지인데 2시간씩을 더 연장 근로해서 이 2시간에 대해서는 각각 1.5배씩을 더, 아니 0.5배씩을 더 지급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1.5시간에 대해서는 전체 1.5배를 지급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분 계산을 하면 일단 209시간이 기준이고요. 40시간을 기준으로 하고 0.5시간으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2시간, 10시간을 넘는 2시간을 이틀을 근무를 하세요. 일주일에 이틀을 근무를 하시고, 이거 일주일 동안 이렇게 근무를 하시는데 여기에 0.5배를 추가로 지급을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은 전체 토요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5일째 되는 날 1.5배를 내서 <clears throat> 1.5시간에 대해서 1.5배를 지급을 하면 계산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8,350원 기준으로, 올해 기준으로 190만 원이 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일이 뭐 또 실장님이시고 뭐 그래서 급여는 뭐 적게 지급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로한 시간에 비해서 우리 그냥 시간으로 최저임금을 따졌을 때 41.5시간을 근무하는데 190만 원 정도면은 법 위반은 아니신 거고요. 이 월급 250만 원 받으시면 뭐 적정 임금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최저임금보다 훨씬 많이 받으시는 거고, 선생님의 근로조건에 비해서. 그리고 근로기준법 위반도 없고요.
동종 업계 이제 뭐 다른 곳 이렇게 같이 한번 검토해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190만 원 이상만 지급되면 문제는 없다. 예, 이렇게 결론 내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